술 한잔 하실래요? 저희 사장님이랑 같이 있는데 사장님이 팬이시더라고요.
어? 이러다가 뭐 한 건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썰파 다시 한번 가보자. 지금 분위기 어떤지. 몸 조심해야죠. 잠깐만. 지금 저기, 아, 다 남자에다가 여자 테이블 한 개 있는데 남자 여자 같이 이렇게 모여있는 테이블이야. 그냥 여자들끼리만 있는 테이블도 없어. 아, 나. 아이고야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찍어, 찍어, 찍어. 찍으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
와, 방송하고 있는 거예요?
아, 예.
<laughs> 열심히 하세요.
그래, 그래. 아, 좋은 밤 되세요. 아, 커플들은 오지 마라. 뭐 옆구리 찌르는 것도 아니고 커플들은 오지 마라 진짜. 아, 아, 예.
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.
아, 찍어요, 찍어, 찍어, 찍어요, 찍어.
팬이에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야, 니 일단 가봐. 나 둘, 너 가봐.
아, 괜찮아, 괜찮아.
감사합니다.
아, 그래요, 그래요. 예, 재밌게 놀아요. 아, 그냥 지금 그냥 뭐 여자 둘만 이렇게 딱 와도 참 좋을 텐데. 그럼 같이 뭐, 아, 꼭 뭐 술이 아니더라도 그냥 커피 한 잔, 어? 그냥 수다 떨면서, 에? 아니면 뭐 안 되면 뭐 치맥이라도 한 잔. 아, 지금 여기 어디서 나오는 치킨 향인지 모르겠지만 치킨 향 죽인다. 씨, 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거? 게다가 뭐 없으면 해장이나 하자. 버거킹을 찾으라고? 버거킹 어디 보자. 한신포차에 사람 가득 차 있다. 대박. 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나 팬이시구나. 예?
술 한잔 하실래요? 저희 사장님이랑 같이 있는데 사장님이 팬이시더라고요.
같이 술 한잔 하자고요?
네네.
어디요?
이쪽, 네, 여기 오셔서 저희도 오늘 출장 왔다가 왔는데 저희 사장님이 너무 팬이시라고.
예. 사장님이 남자예요, 여자예요?
남자분이세요. <laughs> 지나가시다가 아, 제가 여자잖아요.
수고하세요. <laughs>
하지 마세요.
저, 아, 인사만 하고 갈게요. 인사만 하고.
아, 네네. 지금 잠깐 화장실 가셨는데 어머, 여기 비켜주시네요.
예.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네.
아, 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
예, 안녕하세요. 아, 예, 예, 안녕하세요.
하고 있어요.
<laughs> 네, 아, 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너무 많이 봤어요.
아, 두 분은 뭐 어떤 관계예요, 그러면?
저희 사장님하고 부하 직원.
아니에요.
아, 사장님.
출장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알아보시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
나도 유튜브에 나오는 거야 이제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여기 출장 오신 거예요?
너무 반가워요. 그래서 저희가 어머 지나가신다 이래서 저희까지 쫓아갔다가 너무 못 들으셔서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예. 예, 예, 예.
딱 뵀어요. 결혼합니다.
아, 그렇구나.
저희 기념사진 한 컷 찍어도 돼요?
아, 찍어요, 찍어요, 찍어요. 그럼요, 그럼요.
네네네네.
아, 그럼 두 분이서 같이 이렇게 출장 오신 거예요?
B6로.
Hey, subscribe.
네, 저희 직원 4명이었는데.
Get it. <laughs>
<laughs>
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어디서 출장 오신 거예요?
저희 서울에서.
서울에.
아, 서울에서 오구나.
<laughs> 네네.
아, 어떤 회사인지 물어봐도 돼요?
저 이태리 회사, 이태리
의류회사에 의류회사 있어요.
의류회사.
남성복 회사.
아, 의류회사구나.
네.
아.
실제로 보니까 되게 미남이시다.
<laughs> 아, 그럼 부산 와서 이제 일하다가 이제 와서 나와서 하는 거.
미남이세요. 네, 네. 저희 이쪽 회사 숙소여서.
간단하게 하려고 이제 들어가려고 하고.
아, 그렇구나.
네.
그래, 아, 두 분.
저희 사장님이 저를 모셔오시면 인정하겠다.
예.
<laughs>
<laughs> 미션 받은 거예요, 그러면?
네.
아, 진심으로 저를 데리고 온 게 아니에요?
아, 미션. 아니죠. 진심 60%, 미션 40% 화장실 가셨을 때.
<laughs> 아, 그렇구나.
네. <laughs> 많이 봐주세요.
그래요. 아유, 뭐. 그래도 이렇게 아는 척 해줘서 감사합니다. 예.
아, 네.
<laughs> 그래, 그래요.
감사합니다. 네.
두 분 또 좋은 출장 되시고, 예.
네, 건강하세요.
예, 좋은 시간 되세요. 예.
네.
아, 그럼 감사합니다. 아, 사장님 여자였으면 대박인데. 아, 나. <laughs>